안녕하세요. 오늘은 미니멀 라이프, 한 번 쓰고 버려지는 일회용 쓰는 것을 부끄러워하자. 일회용 자체의 목적이 한 번 사용하고 간편하다라는 장점이 있지만 솔직히 지금 이 시대에는 지나친 포장과 너무 쉽게 버려지는 물건들이 많은 것 같아요. 특히 마트 한번 가서 장 보고 오면 왜 이렇게 쓰레기가 많죠? 알맹이는 요만한데 겉에 포장지는 이만해. 미니멀을 접하고 환경을 생각하니까 용기류 종이컵을 한번 쓰고 버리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미안한 마음이 들어요. 일회용 쓰지 않기 위한 나만의 노력을 하고 있는데 같이 공유할게요. 일. 음식 배달 시 먹지 않는 종류는 빼달라고 하고 나무젓가락도 빼달라고 한다. 예를 들어 아구찜 포장을 시키는데 반찬도 추가로 줘요. 근데 반찬도 스티로폼에다가 담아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아예 반찬 안 먹는다고 메인 요리만 받아오거나 또는 치킨 배달을 시킬 때 나무젓가락을 빼달라 하고 또 치킨무를 먹지 않는다고 넣어달라고 하지 않아요. 나중엔 사실 포장할 때 아예 그릇을 들고 가서 포장해달라고 하고 싶은 마음이 개인적으로 있어요. 이. 당연한 얘기지만 장 볼 때 장바구니 챙겨가기. 지금은 그래도 비닐 사용이 본격적으로 유료화되고 예전보다 줄어들려고 하는 노력들이 보이지만 비닐이 썩는데 진짜 오래 걸린다 하더라고요. 개인적으로 저도 비닐을 안 쓸 수는 없어서 자연 생분해되는 비닐을 쓰고 있어요. 다음에 제가 리뷰 한번 해볼게요. 삼. 시장이나 고깃집 갔을 때 검은 비닐, 검은 비닐은 받아오지 않아요. 보통 고기 같은 경우도 고기를 담고 나서 다시 또 검은 비닐에 한 번 더 담아준다거나 시장에 갔을 때 야채에 당연스럽게 검은 비닐에 담아주잖아요. 저 사실 그냥 받아옵니다. 고기는 진짜 딱 알맹이만 되는 비닐로 싸서 한번 받아오고요. 어쩔 수 없이. 그 외에는 장바구니 들고 가서 그 안에 넣어오거든요. 사. 일회용 컵보다는 텀블러 들고 다닌다. 이게 습관화가 돼야 되는데 아, 습관이 완전 되기가 어렵더라고요. 왜냐면 급하게 외출할 때는 텀블러가 없는데 테이크아웃은 해야 되고 아, 그런 순간이 좀 아쉽긴 했어요. 하지만 나만의 텀블러를 하나 만들고 주문 제작하고 난 뒤에는 약간 들고 다니고 싶은 마음이 더 드는 거예요. 개인적으로 텀블러를 조금 더 애착하게 뭐 사진을 넣는다거나 기념일을 새겨 넣는다거나 의미 있는 물건으로 만들어 둔다면 조금 더 가지고 나갈 확률들이 높지 않을까 생각돼요. 오. 빨대도 요즘 실리콘 빨대가 나와요. 텀블러와 더불어서 실리콘 빨대를 추천드릴게요. 빨대 역시 플라스틱이고 썩지 않는다 해요. 미세 플라스틱이 문제인 요즘 쉽게 쓰고 한번 쓰고 버려지는 빨대 역시 들고 다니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진짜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 이런 일회용이 아니라 물건 하나를 사는데도 일회용처럼 쓰는 게, 쓰는 분들이 계세요. 물건을 사용하지 않는 게 사실 더 아까운 거예요. 이제 집에 안 쓰는 물건이 있다면 기부하거나 진짜 필요한 주인을 찾아주는 게 어떨까 싶어요. 본인에게 필요 이상으로 많은 물건을 가지고 있어도 쓰지 않는다면 이제는 놓아주는 것도 필요한 것 같아요. 우리 이제 조금 일회용 쓰는 거를 부끄러워해줬으면 좋겠어요. 스스로 줄이려는 노력, 환경에 대해서도 생각합시다.